그래서 그 밑에 있는 것까지 같이 얘기를 한 겁니다. 이게 강력한 게 뭐냐면 직사각형에서 어디다 찍어놔도 똑같은 게 성립하는 걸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 다음 그 다음에 나온 얘기는 닮음에서도 등장하기는 하지만 이게 피타고라스 정리에서도 이거를 수시로 계속 쓰기 때문에 삼각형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변의 길이 관계를 얘기할 때 같이 막 많이 등장해요. 특히 이제 그 내용 자체가 직각삼각형 속에서의 닮음이기 때문에 요거랑 연관이 있다고 보고서 내용을 같이 넣어놓은 거예요. 자, 이거 결과만 놓고 얘기를 할게요. 어떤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어요. 직각삼각형 속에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들어있죠. 그쵸? 그래서 어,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비씨의 닮음에서 뭐가 성립하냐? 에이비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비씨가 성립해요. 짧게 곱하기 길게. 일의 제곱은 이 곱하기 삼이 성립합니다. 되겠어요? 이거 굉장히 유용한데 의외로 이거를 기억을 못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에서 삼각형 에이씨디와 삼각형 에이비씨의 닮음에서 이거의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 일의 제곱은 이 곱하기 삼이 성립해요. 그럼 뭐예요? 에이씨의 제곱은 씨디 곱하기 비씨가 성립합니다. 되겠죠? 그 다음 점점 그림이 산으로 가죠. 이번에는요, 삼각형 에이씨디와 삼각형 에이비디가 닮음인 데서, 닮음인 데서, 어, 에이씨, 에이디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씨디가 성립합니다. 높이의 제곱은 좌 곱하기 우에서 일의 제곱은 이 곱하기 삼이 성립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다 외울 수 있는 게 뭘로? 일의 제곱은 이 곱하기 삼으로 이렇게 써볼 수 있는 공식으로 한꺼번에 나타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 거기 되게 복잡하게 적어놨죠? 복잡하게 적어놨는데 이 그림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직각이면 A, B, C, H 해놓으면 A 곱하기 D는 H 곱하기 C와 같이 뭐요? 이분의 일 에이디, 이분의 일 씨에이치에서 이것도 성립합니다. 숫자 모양으로 곱하기도. 그죠? 그 다음 피타고라스 정리 당연히 성립하고요. 음, 에이비 제곱 에이씨 제곱은 비디 제곱 씨디 제곱은 또 어디서 나온 거야? 비디 대 씨디, 비디 대 씨디. 음. 여기가 A고요. 어, 여기가 B라고 놓으면, 여기를 엑스와이라고 놓으면, 지금 이 삼각, 삼각형 에이비디와 삼각형 에이씨디가 닮음인 데서 두 개의 닮은 비는 A 대 B가 되죠. 대응 변이니까. 그치? 그러면 넓이 비는요, A 제곱 대 B의 제곱이 돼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삼각형에서 한 꼭지점을 지나면서 M 대 N으로 나눈다 라고 하면 넓이를 어떻게 나눠요? M 대 N으로 나누겠죠. 두 삼각형을 X 대 Y로 나눴어요.
이거랑 같겠죠. 그래서 이거 제곱 대 이거 제곱은 이거 대 이거는 넓이 비 관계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음, 그 다음에 똑같은 삼각형에 비해서 이 삼각형의 이변의 제곱 a제곱과 이변의 제곱 b제곱이 이렇게 b로 낮으면 이 삼각형에서 x와 y가 또 같은 비로 낮이죠? 이렇게? 그쵸? 같은 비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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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X랑 Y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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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같은 비로 낮아야죠. 맞아요. 근데 여기서 의미가 없죠. 어, 에이디 제곱 이건 뭐에서 나왔을까요? 에이디, 에이씨.
에이디 길이가 같아서 에이디 길이가 삼각형에서 공통이잖아요.
응? 아, 그래서 여기를 H로 잡으면 어, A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 B제곱 마이너스 Y제곱으로 이렇게 낮을 수 있겠군요. H제곱으로. 요 얘기인 거죠? 맞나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어, 일반적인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많이 사용을 해요. 일반적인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이게 적절하게 나올지는 모르겠는데요. 어, 팔, 구, 십이라고 만약에 가정을 하면 이렇게 H 잡고 요걸 알아야 넓이를 구할 수 있으니까 여기를 X로 여기를 Y로 해서 어, 팔십일 빼기 X제곱이 육십사 빼기 Y제곱과 같습니다. 근데 Y가 십 마이너스 X 이렇게 하면 X가 구해질 수 있죠. 이 관계에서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건데 굳이 이렇게 공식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실제 여러분들이 일반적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이 방법을 쓰기 때문에 굳이 이걸 외울 필요는 없고, 근데 이제 굳이 방법을 찾자면은 여기에서 따온 그 내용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할 게 많은데 이렇게. 조금만 더 하고 사십 분까지만 하고 잠깐 쉽시다. 두 번째, 이게 이제 직각삼각형 속에 직각삼각형에서 나오는 그런 관계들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직각삼각형에서 지그재그로 잡혀있는 그 내용을 좀 봅시다. 음. 여기를 A, B, C, D라고 이렇게 넣어볼까요? 어떤 관계가 성립하는지 보게. 디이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비씨의 제곱은 B제곱 더하기 D제곱이에요. 어쨌든 간에 이렇게 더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나옵니다. 그죠? 또 씨디의 제곱을 써볼까요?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니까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디이의 제곱은요, C제곱 더하기 B제곱이네요. 어쨌든 간에 이것도 쫙 더하면 뭐가 나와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나오네요. 그럼 뭐냐? 빨간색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은 노란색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과 같습니다 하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별걸 다 공식을 만들어놨네요. 근데 이제 여러, 여러분들이 이거 공식 이런 식으로 다 외우면 나중에 활용 못합니다. 이거 다 외워가지고 활용 못해요. 그냥 문제 푸는 유형이나 과정을 외우는 게 맞아요. 어, 세 번째, 어떤 원이 내접하는 직각삼각형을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돼 있고 A, B, C 있어요. 여기가 E고 여기가 F고 여기가 D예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에이이 곱하기 비이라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볼까요? 에이이 곱하기 비이. 음. 직사각형인 상황인 거죠? 그쵸? 별 희한한 걸 공식을 다 만들어 놔가지고. 직사각형이면요, 어, 여기 X, 여기 Y라고 만약에 놓으면, 어, 뭘까요? 에이비씨. 내접원의 반지름을 뭐 R이라고 가정을 하고 하면서 접근해 봅시다. 에이비씨는 원래는 이분의 일 알에 어, 이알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나요? 맞나요? 그쵸? 그러니까 이분의 일을 안쪽에다 곱하면요, R 곱하기 X 더하기 Y 더하기 R이 되겠네요. 그럼 X 더하기 Y 더하기 R은 뭔가요? 아니, 이거를 그냥 둡시다. 이렇게 하면 어, X 더하기 R 더하기 Y 더하기 R 더하기 X 더하기 Y, 이 둘레의 길이죠? 근데 이 길이가 요 가로 길이겠네요. 이 길이가 여기 세로의 길이겠고요. 그쵸?
그러면 넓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분의 일에 x 더하기 r, y 더하기 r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거하고 지금 요 공식하고 같아야 되는 거니까요. 어, 이대로 그냥 씁시다. 요거 이 묶어, 여기 이렇게 정리하지 말고요. 이로 묶어서 바꿔내면 이렇게 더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양변에 이 곱하고 정리하면 xy 더하기 x 더하기 y r 더하기 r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이거 정리하면 r제곱 더하기 r에 x 더하기 y가 되겠고요. 몇 배? 두 배. 이렇게 되나요? 그죠? 그러면 이쪽으로 다 넘겨야겠네요. 엑스와이가 뭐랑 같아요? r제곱에 r에 x 더하기 y 더하기 이렇게 되니까 r로 묶으면 r 더하기 x 더하기 y가 엑스와이랑 같네요. 그쵸? 맞아요? 그러면 이거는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 하고 나면요. 여기에서 요게 지금 다시 요거까지 해가지고 요게 어느 부분이야? 요 부분이죠. 그쵸? 그래서 이분의 일에 이 아래에 r 더하기 x 더하기 y 이렇게 쓰는 것과 같잖아요.
네.
그쵸? 그럼 이거 자체가 그냥 엑스와이가 되겠네요. 그쵸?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비교해서 따져본 거네요. 알아두면 좋으나 문제 풀 때 그냥 생각할 수 있는 걸 굳이 공식으로 만들어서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쵸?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히포크라테스의 달꼴? 달꼴? 자, 봅니다. 직각삼각형이면 이게 성립해요. 여기에 반원이든 아니면 정삼각형이든 정사각형이든 정오각형이든 정, 일반적인 정다각형을 올려놓으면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입니다. 에서 이거의 넓이와 이거의 넓이를 합치면 이거의 넓이와 같습니다가 일반적으로 다 성립해요. 정다각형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정오각형을 이런 식으로 그렸다 치자. 여기도 비슷하게 같은 정오각형을 그렸다 치자. 그러니까 요, 요게 한 변이 되는 정오각, 정오각형들. 그러면 이 정오각형들의 합은 여기서 그려지는 이 정오각형의 넓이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반원이든 정삼각형이든 정사각형이든 다 똑같아요. 일반적으로 성립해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놓고 원래는 이렇게 있어야지 되는 꼴을 어떻게 뒤집어서 올리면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근데 요거는 얘와 얘의 넓이와 합과 같기 때문에 얘를 그림을 그려서 만약에 비교한다고 치면 음 요렇게 해서 중간 크기짜리 더하기 요렇게 해서 어떤 거 작은 크기짜리 더하기 직각삼각형 있는데 요만큼을 빼는 거니까 누굴 빼면 돼요? 이렇게 된 가장 큰 애를 빼는 것과 같아요. 그럼 결과적으로 요 색깔 칠한 부분의 넓이가 누구랑 같아야 돼요? 직각삼각형의 넓이와 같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이거가 이걸로 사라지기 때문에. 그쵸? 파푸스의 중선정리. 그 고등수상에서 좌표 평면 나오는 얘기할 때 파푸스의 중선정리 많이 나오죠? 그쵸? 파푸스의 중선정리. 자, 여기 중선을 점 A에서 이렇게 긋고 M이라 잡으면 비엠, 씨엠이 있다고 치면 여기 중선이에요. 뭐야? 에이비의 제곱 더하기 에이씨의 제곱은 비엠의 제곱 더하기 이쪽 에이엠의 제곱의 몇 배? 두 배와 같습니다 하는 게 성립합니다. 이거는 좌표 평면 위에 얹어놓고 확인을 하면 금방 확인할 수 있어요. 확인할 필요 없죠? 그렇죠? 잠깐만 쉬었다 합시다.